오늘 본문의 피날레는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경고하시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형제를 따로 데리고 나아가서 치유행위를 하셨지만 그때 주변의 제자들을 비롯하여 몇몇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치유행위를 목격했던 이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어디 가서 아무에게도 이거 알리지 마. 그런데 경고를 하면 할수록, 하지 말라고 말리면 말릴수록 이거를 직접 목격했던 사람들이 나아가서 더욱 알리고 더욱 선포하고 더욱 전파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진짜 살아계신 주님 만나면 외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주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복음이 진짜라고, Jesus is real, 진짜라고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이 선포하는 에바다, 열릴지어다의 이 참은혜와 축복을 반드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